남자 여자가 문제가 아닌 게 이, 이게 후폭풍이라는 게 상대가 나한테 미련을 느꼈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에요? 나는 미련이 있어. 그리고 상대도 나랑 마음이 똑같으면 좋겠어. 나는 재회를 하고 싶으니까 너도 나랑 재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라는 게 내 생각 아니에요? 왠지 인터넷에서는 남자는 무조건 후폭풍이 온다고 하지만 뭐 여자는 무조건 선폭풍이 온다고 하지만 근데 왠지 내 상대는 아닌 것 같으니까 혹시 해가지고 이런 영상들을 찾고 계신 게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이별을 하고 상대분이 나한테 미련이 있었으면 좋겠다, 후폭풍이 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별을 하고 후폭풍이 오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오늘 좀 바로잡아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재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보시길 바라요.
후폭풍에 대한 유명한 사진이 있는데 혹시 사진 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떤 사진이요?
이 사진인데
음, 되게 유명한 사진 아닌가요?
여기에 보인 것처럼 후폭풍에도 남자와 여자의 후폭풍이 다른가요? 그리고 또 여기 사진에 보면 남자가 조금 이제 나중에 후폭풍이 오는 타입이고 여자는 이제 초반에 우울해하다가 잊어가는 약간 이런 쪽 아닐까 해가지고
음. 그래서 남자의 이별과 여자의 이별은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다 똑같이 흘러갈 거다. 왜?
어느 정도 비슷한 게 있지 않을까.
추측을 하지 말고 본인 생각엔 어때요?
사람마다 다르긴 할 것 같긴 해요.
그쵸?
네.
<laughs> 본인이 봐도 사람마다 다른데 그런데 왜 성별별로 연애와 이별이 똑같을 거라고 보셨나요? 그렇게 인터넷에 써있으니까 사진이 유명하게 떠돌아다니니까?
네, 남자가 유독 그 후폭풍이 늦게 온다는 썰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거 정말 그냥 썰인 거 아시죠? <laughs> 남자 여자가 문제가 아닌 게 이, 이게 후폭풍이라는 게 상대가 나한테 미련을 느꼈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에요? 나는 미련이 있어. 그리고 상대도 나랑 마음이 똑같으면 좋겠어. 나는 재회를 하고 싶으니까 너도 나랑 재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라는 게 내 생각 아니에요? 왠지 인터넷에서는 남자는 무조건 후폭풍이 온다고 하지만 뭐 여자는 무조건 선폭풍이 온다고 하지만 근데 왠지 내 상대는 아닌 것 같으니까 혹시 해가지고 이런 영상들을 찾고 계신 게 아닐까 싶어요. 후폭풍에 대해서 우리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결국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상대가 나한테 다시 미련을 느끼는 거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상대가 나한테 미련을 느낀다, 이별했지만 그게 되려면 필요한 부분은, 자, 상대분이 어쨌거나 이별을 결심을 했어요. 지금 왜 했을까요, 결심을? 내가 너무 좋고 사랑하고 행복하고 우리 연애가 너무 좋았는데 근데 갑자기 나 이별할래 이렇게 되는 걸까요? 그러면 왜 이별을 하고 싶어질까요? 우리 좋았잖아요. 이유가 전혀 없을까요? 좋았는데? 보통은 대화가 안 통하기 시작해서 헤어져요. 우리가 연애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우리 너무 대화 잘 통한다 라는 부분에 설레서 시작을 하는데, 그런데 연애가 진행이 되면서부터 사람들은 대화를 잘 하겠다는 생각을 버려요. 왜냐하면 초반에는 대화가 잘 통해 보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서로. 그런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일단 내 의견을 네가 받아들여줬으면 좋겠으니까 저 사람한테 내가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노력보다는 저 사람한테 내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한 노력을 되게 많이 해요. 원래 난 연락을 안 하던 스타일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초반에는 그렇게 맞춰주다가 줄이겠죠. 그럼 여자친구분 입장에서 어떻게 보일까요, 이게? 사실은 연애가 초반에는 서로 이제 마음을 얻고 싶으니까 우리가 초반에 했던 노력들은 초반이었으니까 한 거여가지고 점점 내 모습대로 돌아와요. 상대 입장에서는 그건 몰랐던 일이에요. 그러면은 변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거기서부터 뭔가 대화가 필요할 텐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제대로 대화하는 법을 그 어디에서도 배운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마음이 상하죠. 그러다 보면 이 대화가 안 통하는 부분들 때문에 우리의 연애는 여자분 입장에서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이 불행해요.
불행하죠.
두 사람이 뭔가 암묵적인 변화가 생겼는데 그 변화에 대해서 우린 제대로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고 오해가 잔뜩 쌓였고 질문을 하고 풀어갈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얘기를 못하거나 혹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말을 던졌을 때 대화가 잘 될까요? 그럴 때 보통 싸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연애를 계속 하는 게 맞을까요?
헤어져야겠네.
그쵸. 자, 남자분이 이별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 남자분은 이별하기로 한 게 왜 그런 거예요?
대화가 안 통해서.
내가 하고 싶었던 대화는 뭔데? 음.
본 모습을 사랑해주는 여자친구.
내가 너를 안 사랑하는 건 아니었잖아요. 너가 나를 믿어주고 우리가 평소에 했던 대로 잘 연애를 했으면 좋겠고 너가 원래 그런 밝고 해맑은 모습이 있었으니까 그냥 난 그 모습이 좋았던 건데 요즘은 어때요?
약간 틱틱대고 짜증내고
음. 그리고 그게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연애를 하는 게 서로에게 행복한 길일까 불행한 길일까?
불행한 게
그쵸. 그러다 보면은 이별을 해야겠다가 결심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남자분 입장에서 여자친구는 나에게 서운한 상태잖아요. 내가 이별하자고 말하면 더 서운할까 혹은 홀가분해할까?
더 서운해하잖아.
그럼 더 서운하니까 뭐라고 하겠어요, 나한테? 내가 헤어지자고 말했을 때 여자친구 뭐라고 할까?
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진심 나왔어. 그쵸. 어, 네가 뭔데 나한테 헤어지자고 하냐. 네가 뭘 잘했다고. 네가 연락을 잘했냐. 뭘 잘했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런 게 남자친구 입장에서 여자친구를 한두 번 겪어본 것도 아닌데 예상이 갈까 안 갈까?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얘가 나한테 이렇게 따지겠구나.
예,
생각이 될까 안 될까?
생각이 될 것 같아.
이별 통보를 했고 후폭풍이 온다면 언제 오면 좋을까요? 남자분 입장에서 내가 갑자기 여자친구한테 돌아가고 싶으려면 얼마나 걸리면 될까요? 혹은 여자친구한테 돌아가는 게 맞아요? 아니면 애초부터 나처럼 연락에 쿨한 사람 만나는 게 나아요?
애초부터 쿨한 사람 만나.
그러면 후폭풍은 언제 와야 돼요?
안 오겠네.
<laughs> 아니, 아까는 이 그림도 후폭풍이 올 거라면서. 이게 문제가 그럼 연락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면 후폭풍이 올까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반대해. 우리 집 부모님이 반대를 해가지고 너가 너무 감정이 상해서 내가 아무리 풀어주려고 해도 얘가 자꾸만 나한테 계속 자격지심을 느껴가지고 짜증을 부리고 우린 어차피 안 될 거야. 니네 아빠가 나 싫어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서로 상처받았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내가 안 되겠어. 우리 헤어져를 했다고 칠게요. 아니, 우리 아빠가 물론 그렇다곤 하지만 네가 그래도 설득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남자가 어떻게 그러냐 라고 해가지고 헤어졌다고 할게요. 근데 그 뒤에 난 후폭풍이 와야 될까요? 남자친구는 이 갈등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게 될까요? 언젠가? 특별한 방법이 있지 않은 한 다시 사귀어봤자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 그대로잖아요. 그거보다는 애초에 내가 좀 더 편하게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려면 우리 아빠가 좋아할 만한 남자거나 혹은 우리 아빠가 여전히 반대할 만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래도 그 남자가 우리 아빠를 설득할 수 있거나 저 혹은 최소한 이런 걸로 우리가 상처받지 않는 사람들이면 될 수 있잖아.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내가 왜 아빠가 나한테 간섭을 하냐라고 해서 아빠랑 의조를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그런데 일단은 그게 되려면은 우리끼리는 돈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둘이 싸운 게 아니라 부모님의 개입으로 싸운 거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개입하면 싸워야 돼요? 꼭 싸워야만 하는 건가? 부모님이 개입했으니까? 반대하니까? 오히려 여자친구가 어, 너가 속상했겠다 얘기해주고 남자친구도 내가 더 힘을 낼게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러지 못하고 싸웠단 말이죠. 미련이라는 건 결국 내가 너에게 의지가 됐었기 때문에 나는 좀 기대고 싶은 사람인데 너가 의지가 되는 사람이니까 너가 다시 왔으면 좋겠다라는 감정이거든요. 그런데 앞에 상황에서도 그렇고 지금 부모님 반대 상황에서도 그렇고 두 사람이 서로 기댈 만한 포인트가 있나요? 여태까지 얘기한 거 안에서는? 물론 다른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그런 건 이제 우리가 세세하게 봐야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얘기한 거 내에서는 서로 기댈 만한 포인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좀 더 나랑 안 싸울 만한, 나랑 잘 지낼 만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기대는 게 낫지. 어차피 우리는 싸울 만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을 굳이 데리고 와가지고 기대는 게 맞을까라는 거죠. 내가 이미 애착이 너무 많이 생겼고 내가 이미 기대고 있으면 재회를 바라겠지만, 근데 이별을 결심한 사람 입장에서는 기대지 않았으니까 이별한 거잖아요. 내가 안 기대고 있으니까 당장 헤어져도 미련이 있을 것 같지 않으니까 이별을 하자고 한 건데 후폭풍이 왜 오냐는 거죠.
상대가 후폭풍이 안 왔는데도 재회가 가능한 경우나 뭐 재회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상대분이 후폭풍이 안 왔는데 재회가 될 순 없어요. 왜 그럴까요?
뭐
연애란 타적인 게 아니에요. 이기적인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기적으로 너한테 기대고 싶으니까 재회를 하고 싶은 거고, 너도 이기적으로 나라는 사람이 좋으니까 아, 그래 다시 만나자 해가지고 재회를 하는 게 맞단 말이죠. 그러면 저 사람이 내가 다시 좋다면 이게 후폭풍 아닌가? 우리는 연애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 내가 다른 사람 만나는 것보단 너를 만나는 게 낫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회를 했다고 할게요. 너를 만나는 게 낫지라는 생각 자체가 후폭풍 아닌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상대분이 후폭풍이 안 올 것 같은 상황에서도 재회를 하시려면 하셔야 되는 행동은 뭐냐면 저 사람이 후폭풍이 오게끔 내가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유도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맨 처음 연락 문제로 돌아갈게요. 남자분이 원했던 연애는 뭐였어요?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내가 연락을 잘 하든 잘 못하든 서운해지는 게 아니라 아 그래 남자친구는 연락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애정의 척도는 아니니까 남자친구는 날 사랑하는 거야 라는 걸 여자분이 믿는 사람이었다면 우리가 이별을 했을까요? 아까 커플의 이야기에서 대화가 안 됐던 시작 포인트가 남자분이 변한 것만으로 문제가 되는 건가? 혹은 남자분이 변했어도 내가 원래 그 남자분에 대해서 이미 커플이니까 잘 알고 있어서 원래 연락을 잘 안 하는 타입인데 초반에 나한테 맞춰준 거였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면 남자분이 갑자기 좀 연락이 뜸해진다고 해도 내가 서운할까 안 서운할까? 이해가 가고 나도 계속 연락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걸 한다든지 그러면서 내가 서운해지거나 외로워지거나 심심해질 수 있을 만한 상황들을 없애놓겠죠. 그러면 그 상황에서라고 했다면은 우리가 이별을 할 만큼 뭔가 갈등이 심해지거나 대화가 안 될 정도까지 상황이 됐을까요? 내가 애초부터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면 남자친구 나랑 안 헤어졌겠네? 그러면은 남자친구분이 지금 이별을 하고 나서 새로운 여자를 찾으려고 한다고 하면 그런 여자는 어떤 모습일까? 내가 방금 말한 그런 모습일까? 과거의 나 같은 모습일까? 남자친구가 변하는 것에 대해서 변했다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원래 너는 그랬던 사람이니까 네가 오히려 초반에 나한테 노력해준 게 고맙네? 라고 느낄 수 있는 사람을 찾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남자분은? 남자분 입장에서는 과거에 그런 서운해하는 모습이었던 내가 그런 쿨한 모습이 될 거라고 상상이 될까 안 될까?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그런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하면 남자친구분이 나랑 이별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말로 해도 네가 안 통할 것 같고 안 변할 것 같으니까 이별하자고 했던 건데 내가 변했어. 그러면 남자친구분 입장에서 이별을 굳이 해야 되나? 물론 이미 이별을 통보를 했으니까 내가 한 말을 지키고 싶을 순 있어요. 그래 네가 변한 건 알겠어. 하지만 우리 이별을 이미 했잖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난 지금 혼자가 편하고 너가 변한 것도 되게 좋은 일이긴 한데 그냥 너 다음 사람한테 그렇게 연애를 했으면 좋겠고 우리 이별한 건 이별한 거니까 더 연락하지 말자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해봤자 이 정도까지밖에 단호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까지 단호해지기 전에 내가 애초에 이별을 하자마자 남자친구 저렇게 이별 통보를 하자마자 내가 이런 모습 변했다는 걸 보여줄 수만 있으면 사실은 남자분이 이별 통보한 지도 얼마 안 된 거잖아요. 흔들리니까 다시 만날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그래서 이별을 하고 나서 시간을 주게 되면은 남자분 입장에서는 좀 이걸 무르기가 힘들어지는 게 일단은 이별을 하고 우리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알리잖아요. 나 누구랑 헤어졌어. 야 소개팅해줘. 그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하잖아. 부모님한테도 얘기를 해주, 해드리고. 그러면은 이미 얘기 다 해놨는데 심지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연락 문제로 여자친구 서운해했다고 하면은 남자분 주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걔는 왜 너를 그렇게 이해를 못해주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남자친구가 나 이별했어라고 말을 하면 반응이 어떨까 친구들? 야 잘 헤어졌어 이런 반응이겠죠. 그럼 잘 헤어졌는데 내가 다시 사귄대. 그러면 이 친구들이 무슨 반응을 할까? 왜? <laughs> 이런 반응을 하겠죠. 그러면 그 왜 하는 애들을 설득하는 거는 쉬울까 어려울까? 뭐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좀 내가 그걸 설득해야 된다는 게 내키지 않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별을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걸 다시 재회로 되돌리는 과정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럼 그걸 일일이 설명을 해주고 싶을 만큼 여자친구가 정말 괜찮게 변했으면 그러면은 괜찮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애매한 거죠. 재회를 하려면 중요한 건 내가 백팔십 도 변해야 돼요. 나 그냥 연락 별로 안 해줘도 되고 내가 잘할게, 내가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고 이 재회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은 남자분 입장에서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재회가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변하는 것도 변하는 건데요. 남자분이 믿게끔 만들어주셔야 되는데 초반에는 내가 아무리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잘 어필을 해줘도 좀 반신반의 할 거예요. 왜? 내가 원래 여태까지 봐왔던 모습 어땠어? 갑자기 연락에 쿨해지는 게 말이 돼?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일단은 좀 못 믿겠어. 근데 계속해서 그런 일관된 모습들을 보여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변하긴 변했나 보네까지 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 변하긴 변했나 보네까지 가는 걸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신다고 하면은 우리 헤어지길 잘했다 라는 자기 합리화가 좀 덜 된 상황에서 남자분한테 제대로 어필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면은 좀 재회를 하기가 쉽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도 재회가 되시는 분들은 상대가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남자 여자 진짜 후폭풍 관계가 없어요. 팔십 도 변한 거를 믿게 만들어가지고 재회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물론 감정적으로 재회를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오래 안 가시더라고요. 이런 이별을 또 겪는 건 힘들잖아요. 너무. 이왕 할 거면 제대로 재회를 하는 게 맞죠. 앞으로도 연애회사 대표 상담사로서 다양한 연애와 결혼, 이별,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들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